제가 이렇게 문학상을 받게 되니까 기쁘기도 하고 어, 그러면서도 송구스럽고 민망한 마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문덕수 선생님은 육십 년 넘게 시창작에 전념해서 시인으로 문학사에 뚜렷한 이름을 남긴 분인데 평론가인 제가 상을 받는 사, 받는다는 사실이 남의 옷을 얻어 입은 듯한 어색함으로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선생께서는 시만 쓰신 것이 아니고 앞에서 여러분들이 말씀하셨지만 천구백육십칠 년 불혹의 나이에 현대문학의 모색이라는 평론집을 내셨고 천구백칠십육 년에 한국현대시론을, 천구백팔십일 년에 정지용, 김기림, 김광균을 모더니즘 관점에서 본격적으로 연구한 한국 모더니즘 시 연구를 출간하셨고 천구백팔십오 년에 평론집 현실과 휴머니즘 문학을 출간하셨습니다. 칠십육 세인 이천삼 년에 모더니즘을 넘어서와 니힐리즘을 넘어서라는 기념비적인 비평서를 출간해서 선생의 문학관을 뚜렷이 정립하는 쾌거를 이루셨습니다. 여기서 멈추지 아니하고 이천십사 년 팔십칠 세의 연치에 현실, 현실과 초월, 하이퍼시의 방향이라는 진취적이고 전향적인 시론집을 출간하여 세상을 놀라게 했습니다. 이러한 그분의 학문적 비평적 업적을 생각하면 평론이나 문학연구로 문덕수 문학상을 받은 일이 크게 외람된 일이 아니라 여겨집니다. 평론으로 이 상을 받는 일이 계기가 되어 문덕수 선생의 문학론을 새롭게 조명하는 일이 전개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앞에서 축사를 해주신 이길원 선생님, 이양하 선생님, 최문자 선생님께 감사드리고, 제가 평단 말석에서 지금까지 평론을 해오면서 어떤 관념적 유형화의 틀 속에서 시를 해석하는 것을 아주 경계해 왔습니다. 그 작품이 왜 좋은지를 구체적인 요소들을 세밀하게 검토해서 구체적으로 설명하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시나 소설, 희곡, 수필 같은 문학의 장르에 비해서 평론은 조금 이질적인 문학의 외곽에 있는 장르인데, 어떻게 하면 평론도 문학의 한 장르가 될 수 있을까를 고심하면서 문체의 묘미를 좀 살리고자 노력을 했습니다. 그러한 노력의 보상으로 오늘 이 상이 주어지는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심산문화재단과 재단과 심사위원 여러분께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